여러분, 혹시 맥주병 색깔 자세히 보신 적 있나요? 마트에서 맥주 코너를 둘러보면 대부분 갈색이나 초록색 병입니다. 왜 하필 이런 색깔일까요? 단순히 브랜드 이미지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은 우리가 평소에 잘 몰랐던 맥주병 색깔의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맥주는 사실 굉장히 예민한 음료예요. 햇빛이나 형광등 불빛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자외선이 맥주에 닿으면 맥주 속의 홉 성분이 화학적으로 변해버립니다. 홉은 맥주에 특유의 향과 쌉싸름한 맛을 주는 중요한 재료인데요. 이게 빛에 의해 변하면 그 향이 이상하게 바뀌어버려요. 그 결과 맥주에서 스컹크 냄새 같은 불쾌한 향이 나기 시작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light struck LIGHTSTRUCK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빛 맞은 맥주는 맛이 상한다는 겁니다. 이런 현상 때문에 양조장에서는 예전부터 맥주는 절대 빛을 피해야 한다고 강조해왔어요. 그렇다면 맥주를 지키기 위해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가장 효과적인 게 바로 병 색깔입니다. 갈색 유리는 자외선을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막아줍니다. 그래서 맥주 맛과 향을 오래도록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죠. 실제로 전문가들은 맥주병 색깔 중에선 갈색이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말합니다. 즉, 갈색병은 단순한 색이 아니라 맥주의 품질을 지켜주는 보호막인 셈이죠. 그런데 우리가 흔히 아는 맥주는 초록색 병도 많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요. 원래 대부분의 맥주는 갈색병에 담겼습니다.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 시기 갈색 유리 재료가 부족해졌어요. 그 대안으로 만들어진 게 바로 초록색 병입니다. 당시엔 차선책이었지만 전쟁이 끝난 후에도 몇몇 유럽 맥주 회사들은 초록색을 고급 이미지로 마케팅하기 시작했어요. 갈색은 흔하다, 초록은 특별하다라는 식으로 말이죠. 결국 소비자들도 초록색 병 맥주를 좀 더 고급스럽게 느끼게 되었고 지금까지 초록색 병이 살아남은 겁니다. 즉, 초록색 병은 과학적 이유보다 역사적, 마케팅적 이유가 컸던 거예요. 그런데 가끔은 투명병에 담긴 맥주도 보이실 겁니다. 이건 어떻게 된 걸까요? 투명병은 사실 빛 차단 능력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냥 쓰면 맥주 맛이 쉽게 변질됩니다. 하지만 요즘은 기술이 발전해서 투명병을 쓸 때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첫째, 자외선 차단 코팅을 병 표면에 입히는 방법. 둘째, 빛에 잘 변하지 않는 특수홉 추출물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덕분에 투명병 맥주도 어느 정도는 안전하게 맛을 지킬 수 있는 거죠. 정리하자면 맥주병이 갈색이나 초록색인 이유는 바로 빛을 막아서 맥주의 맛과 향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갈색은 과학적으로 가장 뛰어난 선택이고 초록은 전쟁이라는 역사와 마케팅 덕분에 지금까지 살아남은 색이에요. 그리고 투명병은 최신 기술 덕분에 가능해진 거고요.